우리는 확실한 걸 좋아합니다. 뭔가를 맡길 땐 무엇보다 믿을 만한 곳이어야 하죠. 하물며 수많은 기업 정보가 담긴 클라우드는 어떨까요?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마세요. 삼성 SDS가 클라우드 보안에 확신을 드릴 테니까요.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과 전 세계 17개 데이터 센터를 기반으로 진정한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제공하니까 안심! 원하는 보안 수준에 맞게 클라우드를 구성해 기업 데이터를 안전하게 깊숙이 지키니까 또 안심이죠. 나아가 엄격한 보안 정책인 제로 트러스트 적용으로 어느 곳 하나 빈틈없이 기업 자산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내죠. 확실하게. 우리가 클라우드 보안을 자부하는 또 하나의 이유. 지난 20여 년간 글로벌 100개국에서 국내 최대 규모의 보안 관제 서비스를 제공해왔고 그 실력을 인정받아 클라우드 보안 메이저 플레이어로 선정되었으니까요. 이제 클라우드 보안도 확실하게. 복잡한 기업 클라우드의 간결한 해답. 삼성 SDS 클라우드와 함께하세요.